네, 형님들 지금 제 거 경험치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새벽에 90레벨 40%를 찍었거든요. 네, 지금 <laughs> 무과금으로 또 기존에 30% 찍은 지 정확히 3주째거든요. 날짜를 확인해 봤더니 12월 13일 날 제가 30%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14일 날 올렸거든요. 오늘 날짜가 1월 3일이니까 정확히 딱 3주 만에 이제 10%를 올렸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사냥할 때 뭐 다른 거는 다 비슷했는데 이번에 좀 추가된 사냥터가 뭐 지금은 이제 8시가 지나서 잠겨있지만 최근에 그림자 신전 4층이 새로 오픈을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가 경험치가 나쁘지도 않고 그리고 또 세이프티 존이고 명코로 시충석을 최대 하루에 7개씩 살 수가 있어서 기본으로 주는 1시간 추가하면은 총 하루에 8시간을 돌릴 수 있거든요. 저는 뭐 12시 땡 하자마자 돌리지 않고 한 1시 정도 그렇게 돌려가지고 하루에 7시간 정도? 네, 그렇게 매일매일 그림자 신전 4층 돌렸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알비노 이제 3구에서 이렇게 돌리고 알비노 3구 기준으로는 제가 1시간 킬수가 4200킬 정도? 네, 4200킬에서 4150킬 이렇게 사이로 나오니까 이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항상 그랬듯이 알비노는 이제 명코로 매일매일 시충석 5개씩 사고 있고요. 오늘도 이제 사가지고 새벽에 돌렸죠. 이런 식으로 하루에 알비노 6시간 그리고 그신 뭐 7시간에서 8시간 이런 식으로 좀 사냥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추가된 게 낚시가 추가됐었잖아요. 낚시 업적도 보면은 지금 4,000마리 잡은 거? 거기까지 업적을 성공했는데 이 낚시하면서도 또 경험치를 많이 올린 것 같아요. 4,000마리 잡고 희귀변신 이제 업적으로 받았고요. 이것도 경험치가 이제 루비나랑 블랙 루비나 이런 것들 먹으면서 하니까 또 경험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뭐 알비노급은 아니지만 알비노 시충석 다 쓰고 나서 이제 낚시로 좀 경험치 많이 올렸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네, 평소랑 똑같았습니다. 해적섬 뭐 해적 무덤 돌리고 이섬은 골렘방, 오만은 요즘에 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만보다는 집에 돌리고 있고요. 또 에카는 예배당 돌릴 스펙이 제가 안 돼서 일단 예배당보다는 에스카로스 위주로 돌리고 있고, 혼돈의 개미굴은 분노 풀로 꽉 찼을 때 이제 개미굴 3층 위주로 이렇게 사냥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테베나 티칼, 아틀란티스 여기는 저희 서버가 이제 라인 형님들 계신 서버라서 이제 잔업을 매일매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잔업 열렸을 때 이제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이렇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3일은 이제 잔업으로 경험치 올려줬고요. 그리고 또 주말은 제가 경험치를 좀 많이 못하는 날인데 주말에는 라스타바드 위주로 좀 돌려주고요. 라스타바드랑 그리고 마스던전.
마족들의 땅, 여기 이제 5시간 돌려주는데, 마족들의 땅은 사실 이렇게 효율이 막 잘 나오는 건 아닌데 봉축이랑 그리고 이제 컬렉션템 먹으러 주로 돌리는 사냥터고요. 요즘에 좀 마족들의 땅이 너무 아파져가지고 지금 마덴 감소 하프헬리스 좀 올려주고 있는 중이고요. 라스타바드는 이제 본캐릭 마검사 하나, 그리고 나머지 부캐릭들 마검사 위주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다른 부캐릭들은 이제 선점기가 배타적 선점기가 아니라서 마검사 캐릭들만 돌려주고 있고요. 지금 경험치 획득량이 마을에 있는 동상 버프 없이 256% 나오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추가된 아이템은 여정의 반지, 8짜리 여정의 반지 끼고 있고요. 여기서 15% 더한 이제 경험치 획득량 값입니다. 이것도 좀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40% 찍었고, 40% 찍은 거 보상 한번 받아볼게요. 모두 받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변신, 인형, 이제 신화증표 2개, 그리고 아덴 영웅의 상자 이렇게 총 4가지 주는데 변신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제발 불데스랑 골데스 <laughs> 나왔으면 좋겠는데 각성발로까지. 과연? 네, 케레니스 나왔네요. 인형은 시어 나왔고요. 사용해주고, 그리고 신화증표는 제가 싸움을 뭐 1도 안 하기 때문에 뭐 대감무시 뭐 이런 거는 솔직히 필요가 없어서 저는 이번에 이속 5% 받겠습니다. 네, 시던 달리기 할 때 좀 많이 빨라졌겠죠? <laughs> 이속 5% 박았고요. 나머지 하나는 신화증표 1단계가 뭐 스턴 내성, 스턴 적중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가지고 있을 예정입니다. 뭐 나중에 다 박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킵 해놓는 걸로 할게요. 잠궈놓고. 그리고 마지막 아덴 영웅의 상자, 이거를 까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덴 영웅의 성장 항아리 주는데 이게 20%대, 40%대 이제 20%마다 추가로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덴 영웅의 성장 물약 이걸 주는데, 이거는 경험치 버프 1000%짜리 이고요. 1시간 동안 유효한 아이템인데 이거 먹으면서 이제 알비노 열심히 돌렸더니 경험치 할 때 좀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이제 2개가 됐죠. 다음에 60% 찍으면은 이제 하나가 더 늘어날 예정인데 그때까지 또 화이팅 해가지고 쭉쭉 경험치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하루 경험치 얼마나 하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형님들도 계시는데, 제가 어제랑 그저께 알비노 시충서 남아있던 거를 거의 다 썼거든요. 제가 휴방하면서 좀 알비노를 소홀히 했는데 <laughs> 낚시랑 월드던전 위주로 돌려가지고 그래서 있는 거 다 썼더니 0.65% 그리고 어제는 0.9% 이렇게 했네요.
또 진짜 빡세게 하면은 1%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는 좀 드다랑 아니면 시충석 있을 때 뭐 거의 24시간 풀로 돌리면은 1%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0.9%가 제가 찍은 거의 최대 경험치인 것 같네요. 이번에는 3주 걸렸으니까 다음에 50% 찍을 때는 또 항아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3주까지는 안 걸릴 것 같고요. 이번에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또 체크해서 형님들한테 이제 소개시켜 드릴게요. 91렙 찍을 때까지 좀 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